자, 여기 엘크혼철화가 이제 뿌리가 많이 나고 있어요. 보시면 여기도 뿌리가 이렇게 나오고 여기 나오고 여기는 이렇게 저렇게 뿌리 나와서 이제 심어주려고 합니다. 이 아이는 아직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 바짝 말라 있어서 하엽 정리를 해주고, 그리고 이제 뿌리들이 나온 게 또 이렇게 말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빨리 심어줘야 될 것 같아서 이 뜨거운 땡볕에 지금 그늘을 찾아서 하고 있지만 그야말로 땀이 막 납니다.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마사를 준비를 해놨어요. 이제 지금은 너무 더운 여름날이라 지금 오늘 여기 33도, 체감온도 35도. 그러니까 여기 있던, 요 위에 있던 다육이들은 지금 저기 키핑장으로 들어갔습니다. 일단은 직광을 피하려고요. 그래서 여기 마사 준비한 거에 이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마사까지 올려주고요. 그리고 흙을 조금 다져주겠습니다. 흙을 다져주는 이유는 물을 줬을 때 흙이 푹 꺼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두 번 일을 안 하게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심을 자리를 좀 해놓고요. 뿌리 나온 거 여기 흙이 닿는 부분에 이렇게 뿌리가 나왔어요. 이쪽은 흙이 안 닿았었거든요. 이쪽 뿌리 나온 데까지 심어줄 거예요. 들어가고 얘가 바깥으로 가야 되겠다.
자, 요 아이 끝. 하엽 정리까지 미리 해놔서 심는 건 이렇게 간단해요. 그리고 요거 자배기 하나에다가 또, 자, 이렇게 지금 너무 뜨거워서 뿌리 활착이 잘 되라고 물은 이따가 해 떨어지면 줄 겁니다. 그거 하고 요 쌩얼 두 개는 뿌리가 이렇게 나왔어요. 이렇게 요 쌩얼 두 개는 저기 밭에다가 심어줄 거예요. 밭으로. 끝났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들 자배기 화분, 이 화분은 밑에 구멍을 뚫지 않은 상태로 그냥 심었어요. 밑에 구멍을 뚫지 않아도 그동안에 아주 대품으로 잘 자랐었기 때문에, 자, 요렇게 하나, 자배기 하나, 둘, 자, 이렇게. 자, 서비스로 야생화 물매하고 알프스 페랭이랍니다. 지윤분과 야생화 콜라보. 지윤분과 야생화 콜라보는 나중에 또 다시 영상 올릴게요. 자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